나 얘 친구.
아, 나 친구.
오랜만이네.
어, 오랜만.
너 좀 달라졌다?
뭐가?
이뻐져.
아니야.
아니 이뻐.
아니야.
너 화장품 바꿨냐?
그건 맞아.
대학교 2학년 때 너가 좋다고 따라다닌 경제학과 영득이 형이.
아니야.
뭐가?
그 오빠가 나 좋아한 거야.
그러니까 그 형이 선물로 준 립스틱? 너 그 색깔 이쁘다고 대량 구매했다가 처치곤란 그거?
그건 맞아.
너 아직도 좋아하냐?
아니야.
아니 그 립스틱 말이야.
아,
아직도 남아있냐? 내가 팔아줄까? 얼마 줄래?
진작에 다 팔았어.
말도 안 돼.
응, 완판이야.
어떻게?
안 알려줌.
빨리 말해라. 나 저기 비비 물량 5만 개 쌓여있다.
그게 부탁하는 사람 태도야?
치킨 사줄까? 술 사줄게. 양수해줄게. 영득이 형 번호가 뭐더라?
Celeb247 뷰티 플랫폼은 누구나 seller가 될 수 있어. 나도 립스틱 대량 구매한 거 거기서 다 완판했고, 너도 비비 물량 5만 개 남은 거 여기서 다 판매할 수 있어. Celeb247 추천해줄까?
응, 고마워.
번호는?